안녕하세요. 삼성드림 이비인후과 김규진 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비염이 정말 정말 심한데 우리 애도 비염이 생길까요? 제가 오늘 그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비염이라고 하면은 코에 생기는 염증을 그냥 모두 통틀은 걸 이제 비염이라고 하거든요. 그 비염이라는 큰 카테고리 안에 꽃가루 때문에 생기는 알레르기성 비염이 있을 수가 있을 것이고, 비중격 만곡증이라든지 뭐 비후성 비염 같은 것도 그냥 비염으로 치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아이가 비염이 어느 정도 생길지 간단하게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비중격 만곡증이나 비후성 비염 같은 경우는 엄밀히 따져서는 유전이 되지 않는다 라고 교과서에 써져 있어요. 근데 보통 얼굴 모양이 비슷하면은 안에 코 구조도 비슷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유전이 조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기는 하는데 이거는 정확한 건 아니긴 하지만, 그리고 엄마나 아빠 둘 중에 한 명이 알레르기성 비염이 있으면은 자녀가 알러지성 비염을 가지고 태어날 확률이 오십 퍼센트 됩니다. 그러면 엄마 아빠가 둘 다 알레르기성 비염이 있으면 아이는 어떻게 될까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고 칠십에서 칠십오 퍼센트 정도 알러지를 가지고 태어날 수 있다고 해요. 상당히 높죠. 비율 자체는 굉장히 높은 거예요. 이게 알레르기성 비염이 있다고 하면은 그 비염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 유전적인 요인은 여러 가지 질환들이 같이 내재돼 있어요. 천식이 있을 수가 있어요. 또 아토피성 피부염이 있을 수가 있고, 코 안에서는 물혹 같은 게 자주 생기든지 소염제 알러지, 그러니까 부루펜 알러지 같은 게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 알레르기성 비염을 일으키는 유전자는 이 다섯 가지 질병들도 한꺼번에 일으키거든요. 근데 유전자에 써 있는 거를 뭐 완전히 바꿀 수는 없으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이게 더 심해지는 걸 막을 수 있을까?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는 어렸을 때 알레르기 물질에 노출이 되면은 이게 평생 동안 알러지가 심해진다고 알려져 왔어요. 깨끗한 곳에 있어야지 나중에 알러지가 생기지 않는다 라는 게 학회의 주론이었습니다. 근데 요즘은 그게 정반대로 됐어요. 어렸을 때 너무 깨끗한 데에 노출이 돼 있다 보면은 나중에 알러지가 더 심해진다는 연구 결과가 또 많거든요. 이게 확실하게 이론이 정립이 된 건 아니에요. 어떤 경우에서는 그래도 깨끗한 경우가 더 좋았다, 어떤 경우에서는 좀 너무 지저분한 데가 좋았다. 그런 연구가 아직은 서로 대립을 이루고 있는데, 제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개인적인 의견은 그냥 적당한 게 좋은 것 같아요. 너무 깨끗해도 문제가 생길 것이고, 집먼지 진드기나 곰팡이 같은 거에 노출됐던 친구들은 커서 천식 같은 거 또는 알레르기성 비염 같은 게 심해질 경우가 많더라고요. 최대한 아이들 방 침구류 같은 경우는 집먼지 진드기 방지 침구류 같은 걸 사용해 주시는 게 좋고, 천소파라든지 그런 건 집에서 치우시는 게 좋습니다.
다만 아무것도 노출이 안 되다 보면은 나중에 커서 그 알레르기 물질이 들어왔을 때 알러지 자체가 심해질 수 있다는 이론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적당하게 항원에 노출되는 거는 좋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그러면 우리 아이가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라고 궁금해 하실 수 있어요. 제가 추천해 드리는 거는 너무 많은 알레르기 원에 노출되지는 않게 하면서 초등학교 육 학년 때쯤이나 중학교 일 학년 때쯤 알러지 정도가 어느 정도 심한지 또는 어떤 알러지가 있는지를 확인을 해서 필요하면은 면역치료라는 게 있거든요. 알러지에 대해서 내성을 길러주는 약들이 있어요. 조금 어렸을 때 투약이 시작이 되면은 훨씬 더 효과가 좋으니까 그런 거를 한번 추천해 봐 드릴 수 있습니다. 너무 어리면 안 되고 초등학교 육 학년에서 중학교 일 학년 정도. 이유는 너무 어렸을 때 면역치료를 하게 되면은 약을 먹는다는 것 자체에 부담이 될 수도 있고요. 노출되는 알러지가 이제 충분히 노출된 다음에 오셔야지 우리 친구가 어떤 알러지가 있는지 좀 정확하게 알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알러지 검사한다. 크게 의미는 없다고 봐요. 중학교 때쯤 하는 게 추천해 드립니다. 우리 면역 치료가 보통은 이제 약제마다 다르긴 한데 매일 먹는 약도 있고 또는 일주일에 두 번 먹는 약이 있어요. 근데 이게 스케줄 자체가 이 년을 먹어야 되거든요. 길죠. 음? 길기 때문에 너무 어렸을 때 먹는 거는 좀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면역 치료는 이제 한 처음에 삼에서 육 개월 정도 드셔보라고 합니다. 한 육 개월째 본인의 만족도가 이 년째의 만족도랑 똑같아요. 만약에 육 개월 먹었는데 별로였다 그러면은 더 진행을 하진 않습니다. 이게 육 개월 기준으로 저는 치료 경과를 판단해 드립니다. 비염과 우리 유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엄마 아빠가 알레르기 비염이 있으면은 아이들도 알레르기성 비염을 타고날 가능성이 높다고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먹는 약들도 많이 있고 치료 방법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시고 혹시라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가까운 병원에서 상담 받으셔도 되고요. 다음에도 우리 코 건강을 위해서 더 흥미로운 토픽을 가지고 올 테니까요. 여러분 기대하세요. 안녕.